제가 오늘 여러 사람 이렇게 이제 진료하면서 느낀 건데, 어, 다시 한번 어저께 강조했던 거 여러분들한테 또 강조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좀, 어, 마그네슘을 꼭 좀 잡수세요. 뭐 잡수라고요? 예, 마그네슘은 몇 가지 일을 해준다 그랬어요? 삼백 가지 정도 일을 해줘요. 마그네슘은 한 삼백 가지 일을 해주기 때문에, 예, 여러분 하여튼 만병통치처럼 우리 body의 구석구석지에 마그네슘은 이게 그냥 다 파고 들어가지고 다 치료하고 우리를, 우리의 몸을 고쳐나가기 때문에 여러분 마그네슘을 꼭 많이 잡수셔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마그네슘이 우리가 음식에 있는 것을 그대로 먹을 때는 백 퍼센트 흡수가 다 돼요. 근데 마그네슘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요즘 마그네슘 이 비타민 장사들이 마그네슘 장사를 그게 돈 되잖아요. 그게 꼭 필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 정제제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서 팔아요. 근데 이런 것이, 어, 어떻게 프로세싱 했냐에 따라서 흡수율이 차이가 있지만은 거의 흡수율이 너무 떨어져요. 우리 몸속에 흡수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은, 어, 액상으로 물로 돼 있는 거가 있어요. 마그네슘이 이렇게 물로 돼 있는 거가 있는데 그 물로 돼 있는 마그네슘은 흡수가 참 잘 됩니다. 그리고 칼슘도 여러분 뭐 엘칼슘이 좋다, 뭐 무슨 칼슘이 에이자형이 좋다, 뭐 아 이거 다 소용없고, 예, 칼슘도 있잖아요. 우리 몸속에 삼십 퍼센트 이상 흡수가 안 돼요. 그러면은 나머지는 결국은 여러분 칼슘 찌꺼기가 돌아다니면서 그러면서 제이, 제삼의 우리 body 속에서 질병을 자꾸 만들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는 칼슘제를 꼭 먹어야 된다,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어, 칼슘제, 칼슘제 하면은 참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 칼슘은 꼭 먹어야 되는 거예요. 칼슘은 꼭 먹어야 되는데 칼슘제를 꼭 먹어야 되느냐? 그럼 칼슘제라고 하는 것이 식물도 칼슘제가 될 수 있고 정제제도 칼슘제가 될 수 있는데 식물, 칼슘이 많은 식물은 꼭 먹어야 돼요. 하지만은 정제제로 되어 있는 것은 아, 찌꺼기가 너무 많이 우리 몸속에서 돌아다니면서 다른 질병을, 아, 만들기 때문에 가급적으로, 어, 칼슘을, 어, 잡수지 말고 그냥 음식에서 섭취를 하라. 그런 음식에서 칼슘 섭취하기가 제일 쉬운 게 멸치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 근데 멸치를 우리가 섭취하기가 어떻게 해요? 쉽지 않잖아요. 그냥 우리 맛, 맛내는 데만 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멸치를 곱게 갈아요, 분말로.
분말로 갈아가지고 양념으로 쓰면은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죠? 예, 그래서 천연 조미료로 만들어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식을 만드실 때 예, 맛을 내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다시다도 쓰고 뭐 하여튼 뭐 했는데 이런 조미료들보다는 그냥 천연 조미료로 쓰는데, 예를 들어서 예, 뭐 케일 가루, 신선초 가루, 또 피망도 말렸다가 또 피망을 가루를 내요. 예, 그 다음에 멸치도 생으로 말려서 가루를 내고, 다시마도 말려가지고 그 다시마도 그 마른 다시마 사다가 갈아서 가루를 내고, 그 다음에 미역도 갈아가지고, 요즘은 그 그라인더가 참 좋은 거 많잖아요. 한국 거. 미국 거보다 한국 거가 더 잘 갈려요. 그래서 어, 그런 거에다 갈아버리면 그 굉장히 잘 갈려요, 곱게. 그래가지고 그런 것을 천연 조미료로 쓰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 엠에스지를 꼭 안 써도, 엠에스지는 여러분 그 안, 아주 안 좋은 거예요. 아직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엠에스지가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이 저기 뭐야 혈압에는 주범이야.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엠에스지가 뭔지 아시죠? 조미료. 예, 조미료 잡수시면서 여러분들이 콜레스테롤 약, 당뇨약 열심히 잡수시면은 나중에 간이 무너져서 돌아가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 잡수지 말고 엠에스지 잡수지 말아야 돼. 그래서 그런 조미료 같은 거는 가급적으로 잡수지 않도록 하고, 이렇게 천연 조미료를 만들어서 잡수시는 것이 예, 너무나도 좋고, 그래서 미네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미네랄도 이렇게 천연연으로 우리가 섭취하는 거가 좋고, 미네랄이 제일 많은 건 물이야, 물. 물이 미네랄 제일 많은 거예요. 그래서 미네랄이라고 하는 것은 광물질을 말해요. 철분, 그 다음에 뭐 마그네슘, 망간, 뭐 이런 것들, 인산, 가리, 이거 다 광물질이잖아요. 이 광물질이 제일 많은 거가 물이야, 물. 그런데 땅 속에서 나오는 물, 이 시내에 흐르는, 강에 흐르는 물, 이런 물들에는 광물질 덩어리죠. 그런데 여기에 뭐가 많아요? 뭐가 많을까요, 여러분? 중금속이 많고, 예, 오물이 많고, 대장균이 많고, 이런 유해 물질들 때문에 우리가 전부 다 이것을 실터링으로 걸, 다 어떻게 해요? 걸러낸다고요. 그래서 실터링을 걸러서 우리가 정제된 물을 먹다 보니까 미네랄까지 싹 걸려가지고 요사이에 우리가 집에서 먹는 실터링들이 이걸 다 걸러내버려요. 예, 뭐 웅진 거고 어디가 다 소용없어. 다 걸러내니까 진짜 물이 미네랄이 제일 많은데 물에서 미네랄을 우리가 섭취를 못하는 거예요. 물은 알칼리다 산성수다, 이거는 두 번째예요, 여러분. 이거는 알칼리물, 산성수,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물이 미네랄이 있느냐 미네랄이 없느냐, 이게 제일 키포인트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 미네랄이 많은 거가 뭐냐면은 물 다음에 미네랄이 많은 게 해초류야. 해초류. 물이 제일 많고. 근데 요즘은 물에서 우리가 미네랄을 섭취하려면 비싼 미네랄 오로를 사다가 먹어야지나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어요. 옛날에는 우리 선조들은 자연적으로 다 좋은 미네랄만 먹고 살았기 때문에 그냥 그 힘든 일을 해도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초류를 많이 잡수시면은 해초류는 광물질이 너무 많아. 예. 그래서 거기에 많이 잡수셔야 돼요. 그래서 김, 미역, 다시마, 뭐 이 해초류들 많잖아요. 예. 우리가 안 먹는 해초류들 얼마나 많아요. 그런 건 전부 다 먹을 수 있는, 먹는 거예요. 그건 다 미네랄 덩어리라고. 그 중에서도 이 함초가 미네랄이 제일 많고, 함초는 왜 함초 미네랄이 왜 그렇게 좋으냐면은 이 모든 해초류는 물속에서만 사는데 함초는 갯벌 이래서 살기 때문에 물이 쫙 뚫으면은, 여러분 물이 쫙 뚫으면은 물속에 갇혔다가 물이 쫙 나가면은 낮에 태양을 다 받아요. 해를 다 받는. 그래서 얘네들은 물속에 있으면서 해가 떠서 해를 받으면은 얘네들은 뭐냐면은 동화작용을 해요. 동화작용. 그래서 태양 에너지를 받아서 자기네들의 성장 에너지를 쓰는 동화작용을 해요. 바다 뿌리면서도. 그래서 미네랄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함초가. 예, 여러분들이 함초 하나만 잘 활용해도 만병통치의 함초가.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디에 많으냐면 미네랄이 곡류에 많은 거예요. 곡류. 곡류는 다 미네랄 덩어리죠. 근데 곡류에 어디에 있냐? 곡류 껍질에 다 있어요. 곡류 껍질. 그러니까 곡류는 거칠어도 우리가 거친 식사를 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거칠어도 곡류는 껍질째 먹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네랄 때문에. 모든 영양소가 다 껍질에 있는 거예요. 근데 현대인들은 비타민과 미네랄의 결핍으로 오는 질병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그걸 보면은 비타민과 미네랄 결핍증이야. 그래서 비타민과 미네랄의 결핍으로 오는 어, 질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비타민을 먹는데 어, 비타민들을 그냥 우리가 그냥 진짜 뭐 종합 비타민제로 뭐 몇 개씩 먹고 그리고 그러는데, 또 어떤 분들은 그러잖아요. 한 하루에 어, 이천에서 이천, 이천오백 밀리리터 정도 종합 비타민을 꼭 먹어야 된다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루, 우리 사, 사람이 하루 필요한 그 비타민의 양이 예, 종합적으로 이천오백 밀리그램이 필요로 해요. 예, 이천오백 밀리그램이 종합적으로 하루에 필요로 하니까 그걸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천오백 밀리그램에서 삼천 밀리그램은 우리가 늘 먹어야 되는데, 이것이 우리가 먹는 비, 이 비타민들이 우리 몸속에서 몇 프로가 흡수가 되느냐가 문제라고요.
예. 그러니까 먹긴 열심히 먹는데 그게 흡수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비타민 C 같은 거 오늘 우리가 비타민 C에 하루에 뭐 정말 육천 그램을 먹어도 모자란다 그러거든요. 비타민 C를 육천 그램, 육 그램이에요. 육 그램을 먹어도 모자란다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 비타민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비타민 C 정제제 너무너무 많이 먹잖아요. 근데 비타민 C 정제제가 여러분 우리 몸속에 예, 독이 되는 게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코스코라든지 이럴, 이럴, 가면은 비타민 C 이런 것들 보면은 그거 싸, 참 싼데 이거 안 먹는 거가 여러분들을 살려주는 거라고. 예, 왜냐하면은, 어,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제, 예, 철분이 모자라면 철분제를 먹는데, 철분제는 철분제 하나만 먹어가지고는 위장장애도 일으키고 그 다음에 흡수가 안 돼요. 그래서 철분제를 먹을 때는 비타민 C를 꼭 같이 먹어줘야 돼. 그래서 비타민 C가 들어가야 철분제가 우리 몸속에 유입이 되는 거라고. 그런데 그, 그 이제 철분제를 먹으면서 비타민 C를 같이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그 비타민 C를 잡을 때는 꼭 거기에 이스터라고, 어, 이스터라, 예, 이스터라고 써져 있는 걸 잡수셔야 돼. 이거는 식물에서 이렇게 추출한 거야, 이스터는. 그런데 그렇지 않은 거는 전부 다 석유 찌꺼기야. 예, 비타민 C가 뭐냐면은 원유를 캐면, 원유를 캐면 제일 먼저 이렇게 제일 고급, 예, 저기 기름으로 빼낸 것이 항공유예요, 항공유. 항공유를 제일 고급 기름으로 빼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가솔린을 빼내요. 가솔린을 빼는데 가솔린을 이렇게 이제 네 등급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쭉 빼는 거. 제일 고급은 뭐 레스카라든지 그런 데 쓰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등급을 통해서 가솔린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석유 빼내고 등유, 그 다음에 이제 경유 빼내고, 그 다음에 타마귀 빼내고, 예, 그게 타마귀가 제일 찌꺼기예요. 그래서 타마귀 빼내고 난 다음 찌꺼기가 비타민 C야. 예, 그러니까는 비타민 C가 그냥 기름의 마지막 찌꺼기가 다 빼내고 나면 남는 찌꺼기가 있는데 그게 비타민 C예요. 예, 그러니까는 비타민 C는 기름 원유의 아주 맨 바닥 찌꺼기란 말이에요. 예, 거기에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먹어봤댔자, 어, 우리가 몸만 버리는 거예요. 중국, 예, 몸만 버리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과일, 야채를 종합적으로 많이 잡수시면 종합 비타민이 풍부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현미식사 꼭 잡수시고, 그 다음에 잡곡밥을 꼭, 하, 꼭 해서 잡수시면은 하여튼 비타민뿐만 아니라 또 이 마그네슘 같은 것이 굉장히 풍부하게 잡술 수가 있고 미네랄을 풍부하게 잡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우리가 곡류 중에서는 미네랄이 어디에 많으냐면, 어, 곡류 껍질에는 다 미네랄이 다 많아요. 어떤 곡류든지 껍질에는 미네랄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껍질을 까내면은 미네랄이 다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깨가루 같은 것도 있잖아요. 들깨도 이 부드럽게 잡숫는다고 그래가지고 껍질을 싹 까고 곱게 하잖아요. 그런 거는 여러분 까-, 사지 마세요. 들깨도 여러분들이 사다가 씻어서 말려가지고 그냥 껍질째 갈아서 먹는 거. 그리고 들깨는, 들깨가루는 삼 일 이상 갈아서 놓으면 안 돼요. 영양가가 다 파괴돼 버려요. 그러니까 통들깨로 있을 때는 영양이 파괴가 안 되는데 그걸 갈아 놓으면은 하루만 지나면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파괴가 돼요. 삼 일 지나고 나면 영양가가 다 파괴돼 버려요. 그래서 에, 들깨 같은 경우는 바로 갈아서 바로 쓰는 게 좋고, 그래서 갈아서 놔도 삼 일 이상, 아, 여러분들이 예, 안 두는 게 좋다. 그러니까는 마켓에서 우리가 들깨가루 이렇게 사다가 쓰는데 사실은 맛은 나, 그 향도 벌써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예, 마켓 사다 쓰는 거가. 그러니까는 그리고 또 유효기간이 거기에 적혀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통들깨를 사다가 아, 이렇게 갈아서 잡수시는 것이 예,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천연으로 우리가 식품으로서 이제 미네랄을 좀 많이 잡수셔야 돼요. 그 비타민 많이 잡수시고, 현대인들은 미네랄과 비타민 결핍증이야. 그, 그리고 해들을 못 보니까, 해를 못 보니까는 비타민 D가 모자라면 이뮨 시스템이 약해지고, 또 비타민 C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래가지고 뭐 해만 보면 이 선 엘러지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해만 보면 선 엘러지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이게 다 비타민 C가 너무 모자라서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그 비타민 싸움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어, 아까 어느 집사님 오셨는데 엘러지처럼 몸 반점이 이렇게 생기죠. 이게 미네랄 부족 현상이에요. 미네랄, 이게, 이게. 예. 그 집사님 같으신 경우 어른인데 애들 두드러기 나듯이 펴놨, 펴놨잖아요. 예. 근데 이 두드러기 나듯이 전신에 이렇게 막 생기는 거예요. 이게 미네랄 비타민 부족 현상으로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이런 걸 위해서, 근데 우리가 그걸 특별히 정제제로 먹지 말고 곡류나 과일, 식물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섭취를 하는 게 좋겠다. 예, 그렇게 하시고요.